자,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
역시 코미님 비행기 봐봐. 분홍색 비행기. 어디 갈까요?
아무 데나 가죠?
그러니까요, 어디가 좋을까나. 어, 학교 갑시다. 아, 학교 가면 좀 그렇고, 저 이분, 이분들 제, 데리고 할 거니까, 아, 안전한 데 가자.
네.
안전한 데. 로족 갈 것 같은데, 애들. 로족 갈까요, 로족? 로족이 낫죠?
네.
왜냐면, 좀 숨을 데가 많으니까. 자, 내려가자.
큰일 났네.
예? 왜요?
아, 지금 한 손에 담배 들고 있어서.
아.
<laughs>
<laughs>
잠깐만, 우리 맵, 우리 맵.
어, 뭐야? 뭐야? 있어?
아까부터 총 쏘고, 아, 뭐야? 막 이러면서. <laughs> 총은 본인이 쓰시고, 아, 뭐야? 누구야? 대체? 이러면서.
인정.
보급 떨궜어.
어디에요?
어? 보급, 보급 떨궜는데? 보급 어디다 떨궜냐? 안 보인다. 이쪽에 안 떨궜어. 비행기 일로 갔네? 그럼 이쪽인데? 타시죠? 타세요. 일로 가자. 이쪽인 것 같은데? 비행기가 이, 이 방향으로 날아갔으니까.
오메.
들어가면 빠져요.
예. 내가 딱 보고 내가 지금 딱 틀잖아, 지금.
<laughs>
<laughs> 개웃겨.
차 없죠? 주변에. 어, 이거 앞에 차 뭐야? 이거 젠인가? 아, 젠인 거야, 이거. 나 삼투 먹을게요. 삼투.
나 삼투.
아, 자, 그러자.
아이씨.
나 그러자. 그러자. 그 탄은 구탄. 구탄 어디 갔어? 예? 구탄, 구탄. 구탄 누가, 예, 예.
좋아?
왜냐면 나 구, 나, 저, 구로자니까.
<laughs> 좋아.
구탄 있어야 돼.
그래요.
예. 오 탄 다 드릴게, 내가. 아니, 오 탄 다는 그렇고,
잠깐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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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네.
오십 발만 빼고 내가 다 드릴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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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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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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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왜, 왜, 왜? 왜 차에 사람 있어요? 왜, 왜, 왜? 여기 줘요, 여기, 여기, 여기. 주세요. 자, 오 탄.
어디?
오 탄 백사십 발.
다행이다.
그렇다면,
오 탄
아무도 못 보셨어.
잠깐만요.
육십오 발.
나 구탄 빨리, 아니, 칠 탄, 칠 탄, 칠 탄 줘줘, 칠 탄.
걔 나 팔십팔밖에 없는데 어떻게 죽겠다.
칠 탄 있어요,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칠 탄.
어?
칠 탄은?
왜 이거 안 먹어요?
칠 탄은, 칠 탄.
이쪽에 칠 탄 있어요. 여기 시체.
어, 칠 탄, 칠 탄. 차 타고 가자. 괜히 갔다가.
거기 시체 없었어요?
아니, 먹었어요. 칠 탄. 더 필요해. 그로자잖아. 없네 모자란다고요.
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여러분, 왜 저 냅두고 가요?
예?
서로 치여 기절.
칠 탄. 아니, 칠 탄.
아, 오 탄.
오케이. 칠 탄.
나 개웃.
어, 아, 아니, 잠깐만. 뚝배기! <laughs>
머리 빨리 드셔.
아니, 구상은, 나 구상 좀 주지. 아니다. 괜찮아요.
저요, 저요, 배율 저요.
몇 번이에요?
저 사 배 있어요, 사 배.
일 번이야, 일 번.
비행기, 비행기, 보급 떨어다!
사 번도요.
자, 보급 먹으러 합시다, 보급. 예. 유아롬님. Why? 아까 인사했잖아요, 네. 아까 인사드렸는데.
보급 어디에요?
뭐 이게 보급 먹으러 온 애들이 없지? 다들 관심이 없나? 뚝배기 드세요. 난, 난,
들, 먹을래요. 뚝배기 어딨어요?
뚝배기? 누가 먹었는데? 나 안 먹었어요. 뚝배기 다 먹었네. 다
누가 먹,
저도 안 먹었는데.
삼, 다 삼뚝이네.
나 먹네.
나 가, 가, 갑바 먹어야 되는데 갑바 또 뺏겼어. 어? 왜 이렇게 빨라? 와, 먹는 거는 그냥? 어, 쏜다.
어!
여기다. 어허, 도망, 도망, 도망. 그냥 싸우면 안 돼. 위치 파악해야 돼.
S 방향쯤인가? 그쪽에서 쌌거든요.
예.
S 막.
가까웠어요, 가까웠어. 자, 여기서. 잘 봐요. N 방향에 있어. 어?
N 방향이요?
여기 있다! 바로 바위 뒤. 바로 바위 뒤 있었네. 조심.
킬 안 떠서 얘 내렸어요.
예.
수류탄 갈게요.
오케이, 수류탄. 아, 나 연막탄밖에 없냐?
저 수류탄 두 개.
나이스.
끝.
끝.
좋아.
와우.
끝. 어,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뛰어야 돼!
자기장.
달려, 달려!
차, 차, 차! 차로 타, <laughs> 코미디 뒤에 바로.
어, 나 어디로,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음, 음료수도 없구나.
<laughs>
<laughs> 좀 더 반대 방향.
잠깐만. 여기 다리잖아. 우와, 미쳤다. 이거 그냥 뛰어야 되는데? 다리 건너다가 죽을 것 같은데요? 그냥 건넜다가?
수영해요.
수영?
와, 좆됐다.
이거 그냥 가는 건데? 이러다가?
진짜 죽겠는데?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피 겁나 많이 달아. 빨리 뛰어야 돼. 좀 더, 더, 좀만 더, 좀만 더. 따개비 쪽으로 뛰어요. 다리 건너자마자 따개비 쪽으로 뛰어야 돼. 뛰어, 뛰어, 뛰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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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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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뭐야, 나, 나 뭐 하는 거야?
여기서 피 채워.
아,
피 채워.
어, 나 기절했어.
음료, 음료수, 음료수 없나요? 음료수?
아.
저분 뭐야?
네, 저도 없어요.
죽었어, 왜? 왜 죽었어요?
아, 구상 있으신 분.
저 구상인데 음료수가 없어요. 음료수랑,
음료수가 어떤 음료수 말한 거예요?
그거 진통제.
진통제?
예. 음료수랑 진통제.
아, 저, 저 진통제 먹었는데, 방금.
있어요? 없어요? 애들 잡아서 먹어야지 뭐.
저 진통제 방금 먹었는데. 어, 차 소리 아닌가?
여기 있다! 이백십! 엎드렸다! 기절.
기절.
킬. 내 연막, 연막 터트릴 테니까 뛰어야 돼요. 절로.
네.
자, 라스트 세 명.
뛰어, 뛰어, 뛰어! 연막! 야, 능선 위로 올라가는 게, 야, 뭐야, 하나만 터졌어. 왜? 하나 안 터져서.
나무 이런 쪽에 숨어야 돼요, 저희.
예. 맞아, 맞아. 자기장 줍니다. 인. 나 우선 인.
저도인.
우리 뒤에 없고, 우리 뒤쪽은 볼 필요 없어. 옆에, 이 건너편, 능선이. 거기 조심해. 이쁘지님, 그러다가 죽어.
쪽도 봐야 돼요.
저요?
S방향 쪽 봐, S방향. S방향 쪽 봐야 돼, S방향.
네.
능선 잡고. 어, 있다, 있다, 있다. 빨간 집. 내 있는 쪽에 백구십오. 빨간 집, 빨간 집 옥상.
어, 옥상!
빨간 집 옥상. 내 집 맞췄어. 개피야. 피 빨고 있을 거야. 빨간 집 옥상 있어요? 나이스.
하나 기절.
나이스.
우왕.
이제 빨간색 한 놈만 남았어요. 아, 두 놈이구나.
한 놈? 아니다, 두 놈, 두 놈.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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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케이.
얘 다른 애예요.
한 명은 옥상에 있었는데, 그럼 여기 지금 살리면은 두 명 안에 다 있다는 소리야. 안에.
다 옥상에 있다.
예, 옥상. 폭탄 있으면 딱인데? 폭 없나? 오호, 나이스. 처치? 그럼 한 명인데?
응.
따로 있다는 소리야.
그렇죠.
뭐야?
존나 쩔쩔대네.
우리 그러면 이 건물 좋아. 지금 이 사람이 있었던 건물 있지. 얘네들 지금 주, 지금 죽인 애들 어디에요? 옥상, 옥상 죽인 거야?
빨간. 네.
빨간 건물? 내가, 내가 올라가 볼게.
빨간 옥상대.
오씨, 드링크다. 내가 올라가 볼게.
자기장 줄어들어요. 빨리 오셔야 돼요.
에?
자기장, 자기장.
이쪽 인, 인, 인 되는 것 같은데? 인 안 되나? 어, 뭐야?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앞에, 앞에! 앞에!
어디?
여기!
나이스.
바로 옆에 있었잖아.
와우.
아하이, 또 치킨.
흥, 흥.
하하하. 아이고.